그를 돕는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모세에게는 그의 팔이 피곤해서 내려올 때 옆에서 팔을 들어 올려주었던 아론과 훌이 있었고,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여호수아의 곁에는 갈렙이라고 하는 든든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사울 왕으로부터 쫓김을 당할 때 다윗에게는 요나단이라고 하는 동역자가 있었고, 포로로 끌려가 이방 땅에서 머물렀던 위대한 인물 다니엘에게도 끝까지 함께 믿음을 지켰던 세 친구가 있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바울에게도, 사도 바울에게도 수많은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참으로 놀랍고 위대한 복음 전파 사역을 감당했지만 홀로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결코 아니다. 우리는 그 동역자들의 이름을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동역자가 있으십니까? 성경은 힘을 합하는 동역자, 어려울 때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의 소중함과 중요성을 자주 언급하는데요. 전도서 4장 9절에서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입니다. 10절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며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12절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약해 보이는 실 한 가닥도 여러 겹으로 합치면은요, 결코 쉽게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동역자, 우리에게는 반드시 동역자가 필요한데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에게도 동역자가 필요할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힘이 얼마나 강할까요? 여러분, 말 그대로 하나님은요, 무한한 힘을 가지신 분이 바로 하나님 맞습니까? 온 우주의 힘을 다 끌어모아서 하나님의 힘과 견주어 비교해도 누가 더, 어떤 힘이 더 셀까요? 네, 맞아요. 하나님이 온 우주를 만들었기 때문에 온 우주의 힘을 다 가지고 와서 하나님의 힘과 견준다고 해도요, 감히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힘이 무척 셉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렇게 전능하신 너무나 강력한 힘을 가진 우리 하나님의 여러분 동역자가 필요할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온 우주를 창조하실 때 여러분 누가 도와줬습니까? 없었어요. 하나님은 홀로 스스로 모든 것을 만드시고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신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힘이 있으니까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동역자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오늘 읽었던 고린도전서 말씀 9절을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오늘 하나님 좀 힘들어 보이시는 것 같아요. 제가 좀 돕겠습니다. 그런 걸까요? 너무나 무더웠던 여름도 조금씩 그 열기가 식어지는 것 같습니다. 낮에는 여전히 너무나 덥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씩 그 더위가 꺾인 느낌인데요. 정말 너무나도 더웠던 여름, 그런데 그 여름의 열기보다 더 뜨거운 열정으로 수고하며 섬기며 사천읍교회 여름 사역을 감당했던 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있고 또 우리 자녀들이 이 자리에 함께 있는 줄 믿습니다. 어떤 분은 심었어요. 어떤 분은 물을 주었습니다. 어떤 분은 말씀을 가르쳤고 어떤 분은 무거운 짐을 날랐습니다. 어떤 분은 그 더운 여름 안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 밥을 지었습니다. 어떤 분은 찬양 인도를 하고 어떤 분은 또 머리카락을 예쁘게 잘라주기도 했습니다. 차를 타고 배를 타고 차가 고장이 나기도 하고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는데요. 2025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동역자들로 섬기고 봉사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힘이 모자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동역자로 삼으신 것은 아닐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위대한 일에 우리를 동참시키셔서 너희는 그저 심기만 해라. 너희는 물만 주기만 해라. 그러면 자라나는 것을 보게 될 것이야. 그 자라는 것에 기쁨과 즐거움의 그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기뻐하시고 또 여름 그 모든 여름의 사역들을 기뻐하시고 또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자라나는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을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여름 사역 보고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이다. 앞으로도 또 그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가 뭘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내세울 것이 있어서 저희들을 하나님의 동역자 삼아 주셨습니까? 그저 저희들은 심었을 따름이고 물을 주었을 따름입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저희들에게 그 자라나는 자녀들의 기쁨과 그 자라나는 것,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며 즐거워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할 수 있는 건 많이 없지만 힘 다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